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숙 엄호하는 거룩한 좌파. 조선일보가 정말로 김정숙 잡는군요. 이래서 대한민국에서 정치한다는 사람들 조선일보 앞에 꼼짝 못하는 거예요. 윤석열이가 특검 때 박근혜 대통령이 왜 무너졌느냐? 조선일보한테 대들어서 무너진 거다. 그런 게 나오잖아요. 조선일보가 단독인데 단독이라고 보도한 거예요. 참 어마어마하구만. 김정숙 여사가 청와대에 들어간 뒤 한복 6벌과 구두 15켤레. 야, 한복 6벌과 구두 15개 등을 구입하면서 이를 매번 전액 현금으로 지급했다는 증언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건 소설이 아니에요. 무형문화재, 중요 무형문화재 107호 김혜자 누비장인. 누비장인? 이분이 지금 경주에서 공방을 운영하는 분인데 경주뿐만 아니라 뭐 서울도 있고 뭐 여러 군데 있는 것 같더라고. 이 양반이 조선닷컴에 뭐라고 했느냐.
김정숙 여사가 2017년 영부인이 된 직후, 그러니까 2017년 한 6월쯤에 수행원 2명과 함께 경주 공방을 직접 찾아와서 누비 2벌, 일반 치마저고리와 두루마기 각 한 벌을 사갔다. 이와 별도로 원단을 직접 가져와서 한 벌을 맞춰갔다. 근데 그 의상비가 총 700만 원, 700만 원. 결제는 전액 5만 원권 현찰로 했고, 유송화 비서관, 당시 제2부속실 비서관 유송화 비서관이 종이 봉투에 담긴 돈을 건넸다는 거예요. 700만 원. 그러니까 5만 원짜리 120장이지. 한 이만큼 되는 거지. 예? 이거 조선일보가 어떻게 취재를 했을까? 아니, 어떻게 이 중요 무형문화재 김혜자 누비 장인을 찾아냈을까? 이건 40년 정치부 기자 수많은 정치 공작을 취재한 윤창중의 그 촉, 함격 의심으로는 이미 줄을 바꾼, 박지원 문재인에서 줄을 바꾼 이른바 정보기관이나 청와대 안에 불만 세력이, 내부 세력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내부 세력이 조선일보에 제보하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이렇게 세세하게 나올 수가 있느냐 이거야. 700만 원. 이야, 어마어마하구만. 그 다음에 그 다음에인가 또 휴가를 하면서 경주 공방에 들러가지고 300만 원짜리 한복 코트를 맞춰갖고 그때도 같은 방식으로 결제가 됐다. 옷을 살 때마다 유성화 비서관과 의상 담당자 등 3명이 함께 왔다. 탁현민이가 뭐라고 그랬어? 모든 의류와 장신구는 사비로, 카드로 구매했다. 이게 완전히 거짓말이잖아. 그 다음에 서울 성동구에 그 수제화 구두 거리가 있어요. 그 거리에서 JS 슈즈 디자인 연구소를 하고 있는 전태수 대표라는 분이 또 뭐라고 증언을 했냐면, 김정숙 여사가 수제화를 15켤레를 사갔다는 거지. 이야, 2017년 5월 당선 직후에 버선코 구두, 네? 이 버선처럼 앞에 나온 게 버선코 구두 아니에요? 구두를 9켤레를 주문했구만. 어떤 사람들이 와서 치수 측정을 위해 출장이 가능하냐라고 묻기에 거절했더니 <laughs> 청와대로 라고 하더라. 그래서 갔는데 손님은 김정숙 여사였다. 그해 가을, 2017년이죠. 김정숙 여사가 구두를 샀는데 갈색 장어 가죽 힐 등 6켤레를 샀구만. 갑자기 두 번째는 매장에 직접 오셨는데 한 켤레당 20만 원에서 50만 원 수준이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걸 6켤레씩 가져가나? 이것도 현금으로 주었다. 이것도. 이야. 조선일보가 잡겠다는 거지. 문재인과 문재인의 부인 김정숙 대통령 부부의 비극은 필연적이다라는 것을 예고하는 거죠. 제가 적중했죠. 문재인의 비극은 시작되고 있다. 이미 노무현 때와 똑같다. 단지 차이점은 뭐냐? 문재인의 지지율은 46.7%이고 당시 노무현의 지지율은 10% 미만이었다. 이 차이예요. 흥미진진하게 조선일보가 이른바 문재인과 김정숙 청산을 해가지고 장사 좀 할 겁니다. 네. 아, 무서운 세상이에요. 네? 정말 권불 5년인 거야. 이야. 문재인이가 양산 가는데 40여일을 앞두고 이런 것을 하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물론 이것도 죄를 받아야죠. 죄를 저질렀으면 죄값을 치러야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되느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당하도록 했던 대한민국의 보수의 문제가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는 여기서 한번 살펴봐야 돼요.
네? 이런 김정숙을 향해서 지금 문재인 똘마니들은 김정숙을 살려내기 위해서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지금 글을 쓰고 있어요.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나는 탁현민이에 대해서 누구나 다 욕하지만 나는 탁현민이가 자기가 모셨던 김정숙을 구출하기 위해서 몸을 던져가지고 CBS 김현정 뉴스에 나와가지고 이건 전부 다 사비로 한 거다. 전부 카드 결제다라고 방어하는 나는 탁현민을 높이 평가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이 국가정보원 특활비를 갖다가 그 화려한 수백 벌 수십억 되는 그 옷을 입었다, 맞춰 입었다. 이렇게 파렴치한 대통령으로 몰아갈 때 이른바 대한민국 집권당 당시 새누리당에서 어느 누구 단 한 사람도 나서지 않았어. 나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네? 여러분, 노무현 정권 시절에 홍보수석을 했던 이화여대 국제대학원 교수 조기숙이, 나 정말 이 양반 싫어. 어제 조기숙하고 문재인하고 당시 청와대에서 같이 근무를 한 거지. 이 조기숙이가 어제 뭐라고 했냐. 김정숙 여사는 검소가 몸에 배 있다는 거 아니야. 이야. 좌파한테는 이런 의리, 이런 지조가 있는 거야. 나는 오늘부터 조기숙 존경하기로 했어. 응? 자신들과 정치적으로 맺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건 야, 김정숙 여사와는 참여정부 때 잘 아는 사이다. 겉으로 화려해 보이는 건 나라를 대표하는 영부인이니 뭐 워낙 뛰어난 디자인 감각으로 코디를 잘했기에 그렇다. 응? 김정숙 여사님의 손을 한번 보시기 바란다. 고운 얼굴과 달리 손은 평생 막노동한 사람처럼 우락부락 거칠다. 김정숙 여사님은 로펌 대표의 부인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정말로 검소하고 소탈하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결정적으로 난도질 당하는 게 뭐냐? 그 세월호 7시간 동안에 황음무도한 시간을 보냈다는 거. 최순실이가 청와대에서 구됐다는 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그 다음에 그 호화 의상. 아, 눈꼴 시렵다 이거야. 난도질할 때 어느 누구 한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은 국정원에서 특활비를 가져다가 자신의 옷을 입을 사람이 아니다. 어? 이렇게 어느 누구 하는 사람이 얘기했어? 정무수석 김재원이? 어? 당대표 이정현이? 누나라 부른다고 떠들어댔던 윤상현이? 어느 놈 하나, 청와대 수석 비서관들 어느 놈 하나 박근혜 대통령 편들었냐 이게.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오히려 탄핵을 했잖아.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던 유승민이가 탄핵 앞장섰던 거 아니야. 박근혜 대통령 처음 정치 시작할 때 이른바 3인방이라고 하는 유승민, 전여옥, 김무성이가 탄핵에 앞장섰잖아. 네? 전여옥이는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방송에 나와가지고 그냥 가로먹었잖아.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던 당에서 이학재가 뭐 했느냐? 탄핵 찬성했어. 이학재가 인천에. 그런데 이 이학재가 어제 조선일보에 나와가지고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배성규 논설위원하고 뭐라고 했느냐? 박근혜 옷값 갖고 난리치더니 김정숙 옷값은 왜 숨기나 그랬어. 응? 이 양반 좀 인천시장 나오겠다는 거야. 당신은 대통령 비서실장 할 때, 아니 박 대통령 그 당대표 비서실장 할 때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그런 호화사치한 인간인지 아닌지 당신이 봤을 거 아니야. 그러면 당신이 그 얘기를 했어야지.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응? 박근혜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다는 유승민, 이학재, 인천의 이학재, 한 명은 경기도 지사 나간다, 한 명은 인천시장 나간다. 대한민국을 졸로 보냐? 네? 박근혜 대통령 그렇게 만들어 놓고서 뭐 경기도 지사를 나가? 인천시장을 나가? 두고 보자고. 어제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이 뜬금없이 이 조계사에서 열린 대한불교 조계종 제15대 종정 중봉성파 대종사 추대 법회에 참석을 했어요.
문재인 씨가 뭐라 했느냐. 퇴임 후에 자연으로 돌아가 잊힌 삶을 자유로이 살겠다 그랬어요. 완전히 감성 자극하는 거지. 어? 동정심 자극하는 거야. 저는 단언합니다. 노무현의 길보다 더 험한 길을 걸을 거예요. 네? 조기숙이가 윤석열이가 뿌린 만큼 거둔다고 했는데 문재인이야말로 뿌린 만큼 거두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그건 역사의 신이 불공정한 거예요. 완전히 이건 정말 필사적인 몸부림을 하는 거죠. 살기 위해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 생활비까지 다 공개를 했어요. 5년간 20억을 벌었는데 문재인 씨가 청와대 안에서 생활비로 13억 4,500만 원을 지출했다는 거예요. 이야, 참 대단한 대통령이다. 이건 정말 믿기지 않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 네?